어? 잠깐만, 이거 피부색도 되는구나. 어? 나는 좀 건강한 게 좋으니까 좀 건강해 보이네.
야, 뭐 고블린을 <laughs> 만들고 있냐.
아, 그래. Damn. 근데 또 이제 여자니까 여자다운 좀 머리를 좀 해야겠지? 어?
야, 너 어디야?
나 여기 바로 앞이야.
어디야, 너? 너 나 보여?
여기 아래, 나 여기 아래.
씨발년! 야!
<laughs> 야, 뭐야.
야, 너 뭘 왜 그래?
<laughs> 야, 뭐야. 너 왜 그래?
아니, 너 하체가 좀 너무.
아, 너 하체를 왜 안 했어? 아, 건축물 해가지고. <laughs> 아니, 주먹으로 캔다고?
홀리 쉣! <laughs> 아, 주먹 좀 센데?
여기서, 아, 너 거까지 만들어줄게.
어, 상체도 단련 안 한 게.
<laughs> 일단은 듀토가 펠스피어를 제작하라고 하니까, 펠스피어가 그거거든? 포켓볼이, <laughs> 아니, 그거거든?
어.
절대 공격력을 찍지 마. 오케이.
어? 왜?
공격력 찍으라 이거지. 찍지 말라고? 그럼 못 찍어야 돼? 아, 내가 봤을 때 처음엔 작업 속도가 맞아. 아, 기력. 아, 오케이. 기력이 맞다.
야, 거점 만들자, 빨리.
야, 여기 좋은 것 같아. 여기 울타리도 쳐져 있고, 여기 잠깐만 임시 거점으로 할까, 여기?
완성되는 걸 보라고. 홀리 쉣!
아. 야, 자, 야, 야.
왜?
방랑상인 뭔데? 장궁 파나? 아, 이런 거 파는구나. 아, 이게 또 돈이 있나 보네? 야! 어?
야, 루팅해, 루팅해, 루팅해!
<laughs> 자, 자, 자.
<laughs> 루팅해!
아, 그만 주는데? 잠깐만. 진짜 돈 주네. 니마 치셈.
<laughs> 돈 나옴.
나 좀 잘게.
잠든 사이에. 아니, 얘 일 개 잘하는데?
야, 뭐야. <laughs> 아니, 잠깐만.
홀리 쉣!
아니, 여기 내 침대잖아.
그런 게 어딨어.
아니, 노예랑 어떻게 잠을 같이 자.
나무 더 캐야 돼, 나무.
아, 이렇게. 어! 뭐야, 이거? 어?
길고양이는 노예가 아닙니다.
야, 너 왜 날아가냐?
길고양이 혐오를 멈춰주세요.
네, 다음 캠맘.
이거 마스터볼. 야, 저 코끼리 뭐야? 도전할래?
잠깐만. 버그 걸린 것 같다고? 잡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잡으면 개사기라고 초반에? 잠깐만. 아니, 진짜, 레벨 몇인데? 아니, 35인데 맞아?
개새끼야.
어?
씨발. 오케이, 때렸어. 낙댐. 까불랑 잘 싸우는데? 좋아, 할만해, 할만해. 야, 빨리 때려, 와서! 야!
잠깐만, 진짜, 진짜 버그 걸렸다. 어? 진짜 버그다.
이거 지금 glitch야, glitch.
야, 잠깐만, 잠깐만.
개패, 개패, 빨리 개패.
<laughs> 잠깐만, 잠깐만.
좋은데. 오, 까불랑 좋은데. 좀 먹어.
어?
어?
잠깐만. 내 커마 보니까 신호 온다고? 야, 미친 새끼네 이거. 밀피 볼 때마다 신호 온다고? 야, 미친 새끼들 많네 이거. 밀피 이거 너 거야?
어. 야, 손대지 마, 이씨.
<laughs> 아, 어.
내 와이프니까. 밀피 암컷 이거. 아니, 몸매가 좀.
공익인 이유가 있어.
아, 나 안 됐다. 나 30분만 있다 올게. 야, 총이 뭐야?
야, 얘가 더 좋은데? 잠깐만. 너 와이프 바뀌겠다. <laughs> 얘, 아, 얘 현얼림인 장난 아니라고?
아, 장난하냐? 아이씨, 아, 더러운 얘기 좀 하지 마. 우리 듣는 밀피 기분 상하니까. 어? 팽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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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놀러와. 홀리 쉣!
안기모띠.
아, 미친 새끼!
뱅키. 야, 미쳤다. 야, 와. 뒤태 보소? 아, 이거 충분히 잡겠다.
조심해!
어.
녀석의 웨이브를 피하라고?
아, 잡을만 하네. 기다려봐.
지금이니!
아, 아니, 아니, 지금 쓰면 어떡해.
내 맘이야! 너가 안 그러면 뺏어갈 거잖아. 안 돼!
그렇지. <laughs>
씨발! 지금이니!
지금이니!
아, 안 돼! 제발!
아이씨.
맞아! 지금이니!
아, 없어, 없어, 아, 없어.
패스가 어때?
아, 씨.
아, 잠깐만! 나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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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빨리, 빨리. 아, 살려, 살려, 살려줘. 아, 죽이면 어떡해! 아니, 아!
아, 내가 안 죽였어.
아, 뭐하냐! 어?
야, 나 살려줘. 어.
<laughs>
아.
야, 우리 어디서 죽었냐? 아, 우리 어디서 죽었어? 아까 그 빠른 이동 뭐 하지 않았나?
그 아래, 아래. 잠깐, 그러다. 그거 어떻게 하지? 잠깐만.
어, 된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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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알바노 먼저 간다, 이 새끼야.
<laughs> 아니, 잠깐만.
<laughs> 니거 내가 다 먹어야지.
아, 오케이.
아, 그만해.
잠깐만, 씨.
오, 맛있다. 오, 쉣.
<laughs> 잠깐. 아, 나 왜 안 돼요? 아니, 잠깐만. 아, 씨.
어, 녹는다, 녹아. 금화? 홀리 쉣.
야야, 야야.
왜?
미쳤다, 저건 진짜. 너 진짜 와이프 바뀐다, 이거. 와, 미쳤다. 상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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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어 빨리, 빨리 만들어봐.
어, 잠깐만. 야, 얘 분타, 얘. 얘 잡자, 얘 잡자, 얘 잡자.
아니, 아니, 아니. 지금. 나 어디 갔어? 아.
야, 미친. 미친, 미친 와이프.
여기 있어요. <laughs> 아, 자, 좀 이상하긴 하다.
어씨.
야, 그만하자, 우리. 이제.
소개하지. 나의 새로운 파트너. 으아!
오!
불을 뽑아버린다고? 야, 너 잡아, 너 잡아, 너 잡아.
아, 나 그게 없어. 아니, 나 그게 없어. pal spear. 잠깐만, 잠깐만. 지금 빨리 하나 만들어.
야, 내가 회사 따고줄게, 따고줄게. 일로 와봐, 빨리 빨리. 야, 개피 찾아서.
아씨, 돌이 없어, 돌.
야, 일로, 아이, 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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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가.
돌, 돌, 돌. 아, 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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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뿌렸잖아. 아, 빨리. 뭐해, 비용. 아이, 씨발, 나 뒤져!
어디, 너 어디 있어? 너 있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잡으라고, 저거, 파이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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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 개병사! 씨발.
아, 아까 그 번호 땄어야 되는데. 아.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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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잔다, 야, 잔다.
뭔데?
잘 때야, 지금. 아, 표현이 좀 이상한. 팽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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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야, 너 근데 몬스터볼 있어? 나 없는데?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몬스터볼?
오, 미쳤다.
오, 야, 야, 합동공격 개쩔어.
얼리는데? 팽키, 팽키.
야, 얼리고 막, 불 붙이고. 어, 야, 내 파이어 돌아와! 야, 씨발!
알바 아니야, 알바 아니야. 한 대만 더 때려, 팽키야. 그렇지. 한 대 더, 그렇지.
지금!
아, 아, 어.
야, 야, 빨리. 야, 잡아, 빨리! 아, 병신아, 던지라고!
그냥 잡아.
아! 아, 이 새끼 뭐해, 도대체?
아, 팽키 나이스. 아, 팽키 세네.
아니, 몬스터볼 왜 안 던져?
아야, 뭐 없어.
아, 이 때문에.
아, 있었는데, 없어졌어.
아, 나 너랑 안 할란다, 그냥. 나 혼자 할란다, 그냥.
<laughs> 아이씨.
아, 병신 새끼, 그냥. 아, 내 파이어만 쳐 뒤져 나가고, 이 씹새끼, 이거. 어, 추워.
잠깐만, 또.
씨발.
아, 옷을 보니까, 아, 밤에 한기를 막아준다. 이거 옷 찍어야 돼, 옷. 야, 화염방사기 된다는데? 꼬치를 만들 수 있는데? 아니, 요리까지 한다고?
배를 해체했더니 맛있는 요리가 되었단다. 꼬꼬닥 뚝딱.
팽키 좀 줄까?
맛있게 먹어 팽키야.
얘, 이 새끼 가만히 있질 못하네. 얘 구울 수 있나요? 아, 잠시만요. 아, 아니야. 아니야, 잠깐 와봐, 팽키야.
왜? 자, 이걸 입도록 해.
오,
신분 상승이다! 이제 좀 태가 나는데?
몸매 보소. 미쳐버리겠구만.
어, 저, 반응 오는구먼.
<laughs> 아, 얘 진짜 개귀엽네. <laughs> 잠만. 아, 뭐야. 아, 잘못 눌렀어. 아씨.
걔 탈 거야?
얘 좀 센데? 잠만. 얘 갇혔다. 좋지. 어? 좋지, 이년아.
<laughs> 좋아? 좋아, 이년아?
<laughs> 아, 얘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 이거 하니까.
뭘 하지 마.
됐다. <laughs> 솜씨 좋은 섬사람. 어? 씨, 아니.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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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야, 죽여.
야, 야, 야! 야, 펄케! 몬스터볼로! 어떻게 되는 거야?
어?
<laughs> 돼, 그게?
되는데?
아니, 10%면 된다는 거 아니야?
아, 나 근데 없다, 이제. 어? 잡았어! 뭐?
뭐야?
나 노예 잡았어.
자, 춘식아, 너는 뭘 잘하니? 기다려봐. 어?
어! 야, 잠깐만, 밀렸다 숫자단 습격!
야, 잠깐만. 밀렵단 뭐야? 좆됐다. 이거 뭐야, 어떻게?
로! 기지로 모여!
아, 왔다, 왔다, 왔다. 야, 야.
알았어, 알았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라, 김춘식.
두명 컷! 어디 시작해들래? 야, 나 잠깐만, 나 춘식이가 이상하게 생겼는데? 이거 맞아?
아니, 뭐야? <laughs> 아니, 춘식이가 잠깐만.
꼬마돌이 됐는데, 꼬마돌이? 어? 잠깐만, 나무 캐네 같은 애 발견. 몽지! 이름이 몽지요.
원숭이다.
몽지 일로와! 나무 캐러 가자. 이제! 아저씨 따라가자.
아, 저 위에 있는데?
야야야야야야!
어, 뭉치.
잠깐만, 얘 몸매 장난 아니야.
뭐야, 얘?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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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나뇽.
나 저 큐럴리스까지 잡아야겠다, 나도. 왜?
야, 망나뇽, 망나뇽, 망나뇽.
어, 야, 잠깐만.
미쳤다, 쟤. 아니, S라인 보소?
야, 잠깐만.
아, 야, 얘 잡아보자.
오!
얘 잡아보자. 얘 잡아보자.
이 씨발! 너 일로와! 오빠랑 놀자!
그렇지! 신령사슴. 야, 개피면은 신령사슴 보내야 된다?
오케이.
나 얼어, 나 얼어, 나 얼어, 나 얼어.
정신 나간 털박이 새끼들.
어, 나 얼었어. 나 잠깐만, 잠깐만.
제발! 지금이야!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제발!
한 대, 한 대 더 때려.
제발!
어?
그렇지! 그렇지! 베비뇨! 넌 내 거야!
<laughs>
<laughs> 제일 빠른 이동 아니야, 저거? 맞지?
우!
아, 잠깐만, 낙사? 아, 퍽. 토실토실한데?
어, 잠깐만. 와,
잠깐만, 야, <laughs> 사이즈가, 야, 앞에가 흉부가 사이즈가, 어우, 그것도 진짜.
Very goat. 야, 고트긴 하다. 어, 잠깐만. 아, 잘못 눌렀어. 아씨. 아, 10% 날렸어. 장공 10%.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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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뿌리는 거 봐, 얘.
아, 뭐야. 씨 뿌리기 아저씨? <laughs>
몸이 너무 안 좋아. 아무것도 손에 안 잡히는 모양이다. 야. <laughs>
I'm dying. Help me.
레인 밀렵단의 탑.
슬슬 소환해볼까? 나의 최강의 소환수 배민용!
<laughs> 오, shit.
가자. Let's go!
Shit. Let's go. 오?
긴장해, 긴장해, 긴장해.
어?
오, 뭐야?
잠깐만, 나.
굉장한 미소녀? 어!
어?
나 지금 이상해!
야, 잠깐만. 나.
나 30분만 있다 올게.
와. 어?
야, 토토로 나와버리는데?
조이 그리즈볼트.
조이 앤 그리즈볼트.
잠깐만, 잠깐만, 나와.
가라, 배민용! 잠깐만, 얘 피가 4만, 야, 이상한.
아, 잠깐만. 피가 4만인데 이거 맞아?
아유씨, 모르겠다. 야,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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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쏜다, 어, 씨발! 야, 이거 hitscan이야!
좀만 버텨줘, 제발.
안 돼, 배민용! 제발! 아, 씨발! 회수! 다음! 가라, 신령사슴. 아, 씨발.
나 계속 도망간다.
어.
야, 이거 좋다. 나 계속 어그로 할게.
어.
아, 어그로 풀렸다. 오케이.
나다! 아, 배비형이 너무 빨리 죽었어.
아, 나 총알이 없는데?
나 죽어있는 사이에.
너 총알 좀, 총알 좀.
나 없어. 6발 남았어.
안 되겠다. 너 일로 와, 씨. 가자.
하요! 어, 라우 걸렸어. 어. 좋은데, 야, 좋은데! 파이어 없어, 파이어 없어.
아, 파이어 죽었어, 씨. 잠깐만.
야, 다 없어?
신령사슴, 신령사슴.
아!
어? 아, 좆됐다.
야!
아.
나 몇 마리 남았어?
까보냐.
까마귀 아무것도 못한다고, 씨발.
아, 잠깐만.
아, 사망!
아, 잠깐만. 어? 까보냐 보여주나?
야, 부활 안 되냐?
어, 보여줘, 까보냐. 제발, 제발, 보여줘, 보여줘, 까보냐, 까보냐. 그렇지, 그렇지.
까비형! 까비형! 아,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오, 오, 오.
피해, 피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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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까비형, 까비형, 까비형!
제발, 제발.
Nice! <laughs> Holy shit!
와,
까부장 최강의 포켓몬이라고?
미쳤다. 일단 개방. 심령사슴이 게으름 피우고 있습니다. 오케이.
That's the cutest fucking thing I've ever seen in my entire life.
잠깐만, 춘식이 어딨어? 춘식아, 잠깐 나와봐.
그거 맞아?
야, 잠깐만. 이거, 아, 에라이, 모르겠다, 씨.
<laughs>
뭐야, 빵으로 등가 교환됐는데? 주식으로 먹어도 될 만큼 맛있다. 춘식이는 이런 맛이었구나. 나 한번 타봐야겠다, 이제. 오, 쉣! 야, 개빨라. 오! 야, 근데 얘 그건 없어? 오! 와, 미쳤다. 어, 잠깐만, 얘. 어, 고마웠다. 알부하기를 어디다 놨지? 어, 아, 좆됐다. 씨.
아.
Hello, darkness,
아, 일하러 간다. 어이, 넌 일하지 마. 내 마누라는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힐 거니까.
<laughs>
바로 쓰다듬어.
쉣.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 근데 얘는 별로다. 아, 역시 구관이 명관.
아, 중요한 거 수컷임.
참고로 나의 그 배빈용은 성 전환을 했다.
어? 어떻게?
암컷으로. 하하하하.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드디어 합법적으로 임마 내 옆으로 올라와.